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번 방송해드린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를 보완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죽음의 사전적 의미가 영혼이 육신을 떠나는 것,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불교적으로 이것을 이야기할 것 같으면은 여러 학설들이 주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는 견해는 오온이 해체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온이란 무엇이냐 할 것 같으면은 육체, 색, 수상행식, 정신세계, 움직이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또 이를 습관으로 남는 것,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색은 무엇을 말하느냐? 육체를 말하거든요. 육체를 말하는데 색은 어머니 뱃속에서 제일 먼저 생기는 것이 지입니다. 왜 살가죽 생기고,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은 피, 고름, 수고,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이 불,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이 바람이거든요. 풍. 그래서 사람의 육체는 사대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죽을 것 같으면은 이게 역순으로 가요. 이렇게 죽을 것 같으면은 제일 먼저 시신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바람입니다. 호흡이 정지될 것 같으면은 죽었다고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옛날 어른들이 사람을 죽었는가 안 죽었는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코 앞에다가, 콧구멍에다가 미시한 닭털을 딱 대봐요. 이렇게. 그 닭털이 움직이면은 아직 안 죽은 것이고, 안 움직이면은 죽은 것이고, 움직이면은 아직까지 안 죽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 닭털이나 오리털이 없을 것 같으면은 솜을 가지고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먼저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는 사람이 죽으면은 시신이 싸늘하게 빠져나가요. 불기운이 빠져나가요. 그죠? 평소에 살았을 때는 37도, 36도 뭐 이런 같은 체온들이 싸늘하게 식어가지고 그러면 죽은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조금 부패하기 시작할 것 같으면은 피가 나오고 또 오줌이 나오고 물기운이 빠져나가요. 제일 먼저 썩는 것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살, 가죽, 손톱, 발톱, 뼈. 요게 제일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육신은 4대로 이루어져 있다. 그게 그 무상계에 보면은 그렇게 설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정신세계, 영혼은 뭐로 되어 있느냐? 수상행식이거든요. 우리가 육근을 통해서, 육근이란 안이비 설신의, 우리말로 할 것 같으면은 눈, 귀, 코, 입, 손, 육체, 그 다음에는 그 정신, 의식, 그래서 육근이라 그래요. 육근이 눈으로 보게 되고, 귀로 듣게 되고, 코를 냄새 맡게 되고, 입으로 먹어보게 되고, 손으로 만져보게 되고, 생각해 보게 되고, 그걸 육경이라 그러는데 육경을 만날 것 같으면은 느낌이 오잖아요. 느낌 오는데 그 느낌을 좋다 나쁘다 아니면은 그걸 못 보고 넘어가든지, 그럴 것 같으면은 좋은 것은 선택하고 나쁜 것은 버리라 그러죠. 그 상태를 생각해 본다. 생각하고 그 다음은 뭘 하냐 같으면은 내가 그걸 느낌이 좋을 것 같으면은, 생각이 좋을 것 같으면은 취하고 가지라 그러고, 나쁠 것 같으면은 그걸 버리고, 그죠? 그래서 하는 행동이 이루어져요. 행동이 이루어지는데 그 다음에는 그게 쌓일 것 같으면은 지식이 되기도 하고, 그걸 불교적 용어로는 뭘 그냐면은 지식이자 우리가 생각할 적에 업이에요. 이렇게 업. 우리 업이 쌓이잖아요. 그죠? 업. 그래서 그걸 그 사대, 좀 그걸 그 수상행식, 느낌, 생각, 행동, 지식을 알마이가 쌓이는 거, 거기 이제 업인데, 그 이제 영혼이라 그러죠. 영혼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영은 껍질이고 혼은 알맹이다 했잖아요. 알맹인데 우리가 불교적으로 윤회를 한다 하는 것은 그게 혼 중에서 그 이제 수상행식이 통틀어서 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업이 윤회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 장례식에 가보면은 그 위패를 다 써요. 위패를 쓰는데 그게 업이거든요. 위패 쓴 자체가 왜 업이냐 할 것 같으면은 불교식으로 쓸 것 같으면은 이게 남자냐 여자냐, 그죠? 후인이냐 유인이냐, 안 그러면은 또 그 다음에는 성씨가 뭐냐, 성씨가 뭐냐, 그 다음에는 이름을 쓰고, 그죠? 또 그 관계자, 가족들 관계자하고 관계를 쓰잖아요. 이렇게 선망, 아버지면은 음부, 어머니면은 자모, 그죠? 그 관계를 써요. 이렇게. 선생님 그게 다 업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그 업이 윤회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윤회를 하는데 우리가 귀신이라는 것도 뭐냐면은 그 업이 귀신이 되는 겁니다. 업이. 혼도 우리가 이제 위패를 쓰는데 그 위패를 보고 위패를 담는 상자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우리는 담는 상자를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냐 그러면은 혼백암, 혼백함 크기도 하고 혼백상자 크기도 해요. 그걸 모시놓고 우리가 절하거든요. 근데 이게 불교는 그렇게 쓰지만은 유교는 또 달라요. 유교는 어떻게 다르냐 할 것 같으면은 벼슬 의주로 씁니다. 여자 보살님들, 여자들은 보면은 대부분 유인, 뭐 오대, 뭐 씨, 성씨 쓰고 뭐 그렇게 쓰지만은 남자들은 철저하게 벼슬, 예? 벼슬 그 위주로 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이 쌓이고 똑똑해도 벼슬 못 했을 때문에 학생이에요. 이렇게 학생, 행고 학생 부군친이 하다못해 옛날에 능참봉이라도 한 사람일 것 같으면은 그 능참봉 누구다 이렇게 써요. 벼슬 위주로. 그것도 업이거든요. 근데 나는 서양 종교는 그러면은 그걸 안 쓰는가? 서양 종교는 불교나 유교가 그 지방 쓰고 제사를 모시는 것을 보고 뭐 귀신 소굴이다, 마귀다 이렇게 해서 그럼 서양 종교인들은 어떻게 하는고 싶어서 내가 유심히 봅니다. 그 서양인 종교인들 중에서 신앙하는 중에서도 뭐 부고가 올 것 같으면은 이제 가서 보는데 그분들도 입회를 써놨어요. 그런데 성도 누구 뭐 이렇게 써놨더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업이다. 근데 불교에서 보는 것은 그것도 다 윤회다. 윤회하는 것이다. 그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혼은 윤회를 혼백은 윤회를 하고 혼은 윤회를 안 합니다. 근데 업이 달려있는 혼백은 윤회를 하거든요. 혼백은 윤회를 하는데 우리가 제사 모시든지 천도를 할 적에 그 혼백을 모시놓고 제사를 모시고 또 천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혼은 뭐냐? 혼은 청정합니다. 혼은 청정하고 혼은 때가 없고 맑고 깨끗한 것을 혼이라 그래요. 백이 없는 혼은 실체가, 혼은 그 이제 열반을 하는데, 열반을 할 것 같으면 중국은 열반을 크잖아, 그죠? 열반을 하는데 백이 혼이 없는 백을 벗어난 떨쳐버린 혼은 그 윤회를 벗어나서 그 이제 다시는 오지 않는, 쉽게 말해서 불성을 회복하는 부처님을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 혼. 그런데 육신을 벗어나지 못하고 혼백에 둘러싸여 있는, 혼백을 가지고 있는, 백을 가지고 있는 혼은 그걸 혼백인데, 혼백은 윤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육체를 가지고 있는 혼백을 우리는 제사를 모시고 천도제를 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천도제를 하는 목적, 제사를 모시는 목적은 우리가 제사 지내주는 그 인연공덕으로 이 영가님이 업을 떨어버리고 백을 떨어뜨려버리고 하루속히 불성을 되찾아서 윤회를 벗어나기를 바라면서 제사를 모셔주고 천도제를 해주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제사를 모시거나 천도제를 할 것 같으면은 그 공덕의 7분의 1만 그 영가님한테 가고 7분의 6은 제사를 모셔주는 동참 제자, 제사를 모셔주는 동참 제자한테 돌아간다고 지장보원행경 제7품에 분명히 그렇게 설해놨어요. 그럼 우리가 남의 제사라도 내가 동참했어. 잔 한 잔 올리고 또 경전 한번 읽어줄 것 같으면은 그 영가님한테 7분의 1만 가고 내하고 아무런 관련도 없는 영가지만은 7분의 6의 공덕은 내한테로 온다. 이런 내용이 설해져 있습니다. 근데 제사도 그래요. 제사를 열 정성껏 모셔드리면은 그 영가님에게는 제사를 정성껏 모신 공덕에 7분의 1만 가고 7분의 6은 제사를 모신 우리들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금년 계묘년 추석에는 제사를 차례를 안 모시는 분이 차례를 모시는 분보다 더 많았다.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 같으면은 이제 우리 사회도 제사가 점점 사라져간다 이 말입니다. 그게 왜냐면은 무분별하게 외래 문화, 서양 문화를 받아들여서 우리 민족의 미풍양속이 다 깡그리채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벗어납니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사는 모시는 게 좋습니다. 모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사를 부담 가는 제사면은 안 모시는 게 좋습니다.
제사를 부담 갈 것 같으면은 제사를 안 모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것은 무슨 말이냐 같으면은 제사가 될 것 같으면은 음식을 많이 차리고 돈이 많이 들고 그게 내한테 내 심리적 부담을 느낄 것 같으면은 안 모셔야죠. 제사가 다가올 것 같으면은 다른 자손들도 같은 자손인데 가만히 있는데 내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느냐, 애써야 되느냐, 그런 부담이 올 것 같으면은 그런 부담을 가지고 묘시는 제사를 모실 바에는, 차례를 모실 바에는 안 모시는 게 낫습니다. 제사 모실 것 같으면은 그 영가님들이, 귀신들이 제사 음식 먹고 갑니까? 싸가 갑니까? 안 그렇습니다. 제사는 많은 음식이 필요 없습니다. 제사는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고 돌아가신 분들을 존경하는 정성만 있을 것 같으면은 그 공덕이 소록히 소록히 나한테 옵니다. 고기 굽고 나물 무치고 많은 재물을 자랑만 할 것이 아니고 온 식구들이 둘러 앉아서 저녁상 차리기 전에 먼저 음식 차려놓고 밥하고 물 한잔하고 올려놓고 정성을 다해서 추모만 해도 또 절만 한번 해도 그 공덕으로 그 조상님들은 좀 업장을 벗어날 수 있고 또 동참 제자님들은 성불할 수 있다. 육의 공덕은 내가 받고 육의 공덕은 영감이 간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사는 꼭 모시되 부담 가고 짜증나는 제사는 안 모시는 게 좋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정성을 다한 그런 제사를 모실 것 같으면, 그렇게 제사를 모실 것 같으면, 그렇게 천도를 할 것 같으면은 그 공덕의 7분의 1은 영가님들이 가져가고 조상들이 가져가고 육의 공덕은 나한테 온다. 남의 제사라도 그 가족들이 동의만 할 것 같으면은 가서 잔 한 잔 올리고 절 한 번 하고, 혹시 불교식으로 제사를 모시면은 경전 한 편 읽어주고 올 것 같으면은 그 영가의 공덕의 7분의 6은 내가 받는다. 그게 우리 전통 사상이자 정통 불교 사상입니다. 왜? 불교는 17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1700년의 역사가 전통이 우러나는 것이 불교라는 종교입니다. 자, 불교는 중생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있는 종교입니다. 중생에는 돌아가신 영가님들, 안 그러면은 우주법계 허공을 떠돌고 있는 무주구주, 무주유주 영혼들도 다 중생입니다. 우리가 함께 천도해 줘야 될 중생입니다. 구제해야 될, 해줘야 될 중생입니다. 자, 우리 보디 제대로 된 제사나 천도제 모시고 또 이 사회를 불국정토로 만들기를 기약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